그냥 인기 없는 남자야. 얼마 전에 개그맨 변기수 형이 결혼을 했어요. 그래서 내가 당연히 가서 축하도 해주고 축의금도 냈지. 그런데 기수 형이 방송에서 내 축의금 이야기를 했더라고. 정형돈, 김기열이 축의금 100만 원씩 냈다. 잘못 냈어! 정형돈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나는 잘못 냈다고! 행사비 모은 거랑 축의금 봉투를 바꿔서 냈어요, 내가. 근데 이게 방송 나가고 아는 기자분이 전화 와가지고 묻길래 기수 형 정도고 친한 사이면 100만 원 정도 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전화 끊고 엄청 울었어요, 내가. 감기가 와버렸어, 감기가. 근데 더 큰 문제는 이 사건 이후에 들어오라는 결혼식 행사를 안 들어오고 청첩장만 엄청 들어오는 거야. 아니, 뭘 기대하는 건데? 특히 지난주에 결혼한 이동윤 형, 내가 찾아갔더니 보라는 신부 얼굴을 안 보고 나만 쳐다보면서 <laughs> 와줘서 고맙다, 기열아. 뭘 기대해요, 형? 5만 원 냈어요, 5만 원. 형 5만 원이야, 그냥 끝이야. 근데 진짜 고민인 건 다음 달에 결혼하는 윤형빈, 정경미 커플. 아, 이거 고민인데 내가 이 자리에서 확실하게 얘기할게요. 난 나름대로 확고한 법칙이 있어요. 친하면 5만 원, 안 친하면 3만 원. 그러니까 정경미, 윤형빈 커플은 둘이 합쳐서 6만 원인데 지난주에 경미 누나가 나 소고기 사줬으니까 둘이 합쳐서 8만 원. 많이 썼다. 진짜 많이 썼어요. 나 이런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나한테 청첩장 돌리는 연예인들 괜히 헛된 기대하지 맙시다. 그리고 변기수 형, 내가 100만 원 낸 거 잊지 말고 내 결혼식 때 꼭 100만 원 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나 그 돈 받을 때까지 10번이고 100번이고 계속 결혼할 거야.